어디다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무리 말해봐도 안 고쳐진다. 방송에 나오면 안 다르겠나. 자갈치 아지매가 여러분의 민원을 기다립니다. 답답하고 억울하고 바꾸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제보 주이소.
부산의 대표 도서관이 될 사상구 덕포동의 부산 도서관이 내일 문을 엽니다. 아지매는 사실 아직 실제로 못 봤는데 구경해본 사람들 말로는 부산 도서관이라고 이름을 내걸만 하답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의 약 십일만 권의 책이 도서관을 채우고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공간이 이곳에 마련돼 있다는데, 예. 다 이래 좋은 거를 누리자고 우리가 세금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산 도서관 역시 부산 시민이 주인인 부산 시민의 서재인데, 서재인데요. 앞으로 우리 시민들 많이 좀 이용해 달라고 가을의 끝자락에 부산 도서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부산 도서관 장덕상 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관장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어, 부산의 대표 도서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산 도서관. 아, 부산 시민의 서재. 아, 이름부터가 그럴듯합니다. 내일 문을 여는데 원래 이제 구월에 개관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좀 연기가 됐다고 들었어요. 내일부터 그럼 도서관 이용이 가능한 겁니까?
예, 삼 년이 넘는 공사 기간 끝에 드디어 부산 도서관이 오픈됩니다.
예.
예, 내일 오후 두 시 개관식을 개최하고, 예, 오후 네 시부터 일반 시민들에게 개방을 하게 됩니다. 예, 코로나, 코로나만 아니었더라면은 개관식도 좀 대규모로 해서 시민들도 자유롭게 오시고 했을 텐데, 예.
음,
네네.
예, 부득이하게 최소한 인원만 초청해서 개관식을 먼저 하고, 예, 그 다음에 일반 시민들한테 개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네.
네.
실제로, 예, 사회적 거리두기, 거리두기 때문에, 예, 좌석수도, 좌석수의 한 오십 퍼센트만 입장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음.
요게 이제 덕포동 지하철역 이 번 출구 인근에 있지.
네, 맞습니다.
이 도서관 규모는 어느 정도 됩니까?
예. 예, 도서관은 연면적이 한 만 육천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요.
예, 예.
예, 지하 이 층, 사 층 규모로 되어 있으며, 지하 일, 이 층에는 백오십만 권을 소장할 수 있는 보존서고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문화 행사가 가능한 한 이백이십 석의 소규모 극장도 있고요. 예, 또 그리고 이 층, 삼 층에는, 아, 그리고 지상 일 층에는 한 이백여 명이 들어갈 수 있는 어린이 도서관이 또 있습니다.
예.
네.
규모가 좀, 예, 큽니다.
오. 예, 예.
그리고 이, 삼 층에는 네 개 자료실, 열한 개 특화 공간이 있는데, 예, 동시에 한 뭐 천 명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laughs> 거라고 보입니다.
음.
음.
그리고 예, 장수 규모는 한 삼십만 권 정도를 우리가 또 신규 도서를 비치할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예, 지금 개관 장수로서는 한 삼십억 원을 투입해서 도서 십사만 권과 비도서 한 구천 종, 온라인 콘텐츠 한 이십삼 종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계속해서 확보해 나갈 건데 그 도서관 외부 사진을 봤는데 정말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네. 예. 예.
예, 뭐 많은 분들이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초읍동에 있는 그 부산 시민도서관이 백만 권이 넘는 책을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앞으로는 그럼 도서는 어떻게 채우는 겁니까?
예. 예. 네. 네, 예, 우리 시민도서관은 꽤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부산, 지금까지 이제 부산시 그 대표 도서관으로서 이제 활약을 해왔습니다.
예, 예.
예, 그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 부산 도서관이 이제 대표 도서관으로서 활약을 하게 되는데요. 예, 뭐 지금 구입 자료 도서가 십사만 권, 뭐 또 이관 기증 자료가 한 십이만 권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십육만 권으로 지금 자료 대출을 이제 열람 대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음. 예, 예.
예, 앞으로 뭐 계속해서 한 삼 년 동안은 최소 매년 한 육만 권 정도를 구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충분한 양은 아니지만은 네, 계속적으로 투자해서 부산 최고의 뭐 장수, 아, 장서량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이제 매년 이렇게 책을 구입하신다 했는데 우리 시민들이 뭐 찾는 뭐 없는 없어가 도서관에 없어갖고 찾는 책이나 뭐 디비디라든지 이런 거 신청하면 그것도 구입이 됩니까?
예, 우리 부산 도서관 홈페이지 가시면은 예, 희망 도서 신청을 통해서 시민이 희망하는 책이나 디비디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예.
예, 신청한 자료는 우리 그 또 자료 선정 기준에 따라서 구입해서 자료 정리를 한 이, 삼 주 하고 나면은 예, 신청하신 분이 우선 대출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예.
음.
뭐 부산 시민이라면 누구나 뭐 대출도 하고 열람도 할 수 있는 거죠. 그 대출 몇 건이나 가능한지 그리고 얼마나 대출 기간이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부산 시민이나 직장을 부산에 둔 분들은 누구나 대출이 가능합니다.
음. 네.
예, 부산 도서, 부산의 공공도서관 회원증이 이미 있으신 분은 그 회원증으로 도서 대출이 바로 가능하고요.
음. 예, 예.
예, 뭐 도서관 처음인 경우는 직접 도서관에 방문하시거나 그러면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음. 음.
대출 건수, 건수는 일 인 한 다섯 건 정도를 해서 예, 대출 기간은 십오 일입니다.
아, 십오 일에.
음.
음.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도서관 이용 시간은 어떻습니까?
예, 부산 도서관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렇게 운영하게 됩니다.
예.
예, 월요일은 휴관이 원칙이고요.
음.
예, 코로나 영향으로 해서 예, 당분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한 여섯 시까지만 운영됩니다. 사실 정상화되면은 밤 열 시까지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음. 예, 예, 그래요.
음.
어, 그러면 주말도 똑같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예요?
네, 주말은, 예, 주말은 보통 아홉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그렇게 운영합니다.
음. 음.
예.
네.
그 여러 가지 부대 시설도 있다고, 뭐 강좌실, 디지털 존 뭐 이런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것도 어, 다 이용을 할 수 있는 겁니까, 바로?
네, 맞습니다.
음.
예, 디지털 존은 예, 저녁 여섯 시까지 이용을 할 수 있는데 책임 회원에 한해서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왜냐하면 좌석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예, 일일 세 시간 이내에 이용할 수 있고요.
예, 예.
예, 또 특히 이제 특정 이용자 좌석 독점 문제 이런 것들이 있어서
네네.
음, 음.
저희들이 이제 방침에 따라서 방침을 좀 반드시 지켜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강좌실과 회의실은 도서관 행사가 있는 경우를 제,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예, 대관 절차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예, 예. 음.
뭐 도서관 다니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어떤 도서관이든 뭐 이용하면 책이음 요거 회원 가입하실 수 있으니까 또 많은 분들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
음.
아, 그다음에 또 부산 도서관은 이제 올해 삼월부터 부산시 도서관 포털하고 부산시 전자도서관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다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부산 도서관 우리 개관 전에 이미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도서관 포털, 전자도서관 서비스를 예, 시행하여 이제 대표 도서관의 자리를 잡는데 발판을 예, 마련했습니다.
예.
도서관 포털 홈페이지에는 부산 지역 공공도서관의 소장 도서나 전자자료를 통합 검색할 수 있고요.
음.
예, 공지사항, 강좌 신청, 독서 문화행사, 영화 상영을 통합하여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 지역 도서관 지도 맵을 통하여 각 공공도서관의 주소, 연락처, 휴관일 등을 안내하고 각 홈페이지를 연결할 수 있도록 바로가기 버튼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도서관 홈페이지에서는 총 육천여 권의 넘는 전자책과 칠백여 종의 오디오북,
음.
음.
웹디비, 이러닝, 전자잡지 등 콘텐츠 온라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산시 발간물, 보고서 등 부산 관련 전자자료와 학술 디비 등도 메타 검색 서비스를 통, 통해서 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미리 좀 알고 내가 찾는 책이 있는지 그 뭐 미리 다 확인하실 수도 있고 또 오디오북, 전자책 뭐 이런 것들도 온라인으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일단 회원 가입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네네. <laughs> 네.
그죠? <laughs> 네.
예.
아니 근데 이제 부산 도서관은 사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부산 시민의 서재 역할을 하니까 또 지역 도서관들 총괄하시면서 부산의 도서관 독서 정책 요거를 시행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도 맡는다고 하던데 정말 이렇게 일이 많으시겠네요.
네, 맞습니다. 부산 도서관은 이제 최초의 이제 시 직영 도서관입니다.
네.
예. 그래서 광역시 차원에서 도서관 정책을 실행하고 또 도서관의 도서관으로서 예, 공공도서관을 이제 총괄 조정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게 되고요. 또 지역 내 도서관 및 독서 문화 활성화를 위해서 관련 기관을 지원하고 협력하는 업무도 수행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 도서관 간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직원 교육, 독서 시민 활동가 양성 파견과 또는 도서관 발전을 위한 역량 강화를 도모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이제 부산의 역사, 예, 문화, 산업, 행정 등 부산의 전 분야에 관련된 자료 수집 및 제공으로 부산학 연구의 메카 기능도 수행하게 됩니다.
음. 음.
또 부산 지역 서점 및 독서 문화 관련 기관과의 연계망 구축을 통해서 다양한 협력적 독서 문화 행사를 진행함으로써 관련 기관 역량을 강화하고 부산 지역 도서 활성화를 추진하게 됩니다.
음.
예.
예, 예.
네. 아, 이거 방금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 하나 건의드릴 게 있는데 <laughs> 제가
야, 건의.
네.
가끔 어, 책을 뭐 구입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 절판된 책들이 있더라고요. 이 부산 도서관 차원에서 그런 것들을 좀 모아가지고 보수동 책방골 뭐 요런 거랑 좀 연계해가지고 뭐 구, 구해 주신다거나 요런 또
네네.
음.
하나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
어, 예. 안 그래도 저희들 절판 책들 절판되지 않도록 미리 이렇게 구매하고도 있고요.
<laughs>
네네.
또 얼마, 얼마 전에는 우리 보수동 책방에 가서 아주 귀중한 책들을 좀 이렇게 조사를 해서 예, 많이 구입한 상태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 많은 기대를 하고 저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넓고 쾌적하다고 그러던데 아이 가진 부모님들은 당장이라도 우리 아이가 함께 가고 싶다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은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요거 사전 예약제 약간 있어야 되고 약간의 제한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그죠?
네, 맞습니다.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내일, 내일부터 개관이라고요.
네. 네네.
예, 예.
내일부터 예, 오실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부산도서관 장덕상 관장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부산의 목소리.